예, 오늘, 올해부터 어, 제가 배팅 가이드를 혼자 진행한다는 점, 좀 제가 진행하더라도 조금 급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고객분들께서 다시 한번 질문해 주시면은 제가 어, 천천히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경주, 어, 칠 경, 제가 승부 경주를 가지고 나오는 이유는 안정배당, 예, 대끼리 배당 이게 아니고요. 어, 선수들에 대한 그 연대가 되느냐 안 되느냐, 컨디션이 좋으냐 안 좋으냐. 어, 컨디션이 좋으면은, 어, 머리급 선수가 컨디션이 좋으면 당, 다행스럽게 잘 들어오겠지만은 컨디션이 분명히 안 좋을 때가 있습니다. 지금, 어, 이천이십 년 이십오 기가 지금 기존 선수들하고 같이 지금 경주를 풀어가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경륜이 이제 판도가 좀 달라진다. 어, 그만큼 이십오 기가 좀 활기차게 지금 경주를 플레이하고 있고요. 여기에 임채빈 선수가, 어, 임채빈 선수가 고객분들께서도 아시겠지만은 그냥 잘 타는 게 아니라, 아니라 제가 한 두 달 전에 인터뷰했던 그 내용이 있는데요. 제가 부럽다고 할 정도로 저도 국가대표 출신 한 십 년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선수한테 부럽다고 할 정도는 제가 처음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만 아시는 게 뭐냐면은 정종진 선수가 선행 가면은 막판에 시속이 좀 꺼집니다. 예. 그런데 임채빈 선수는 끝까지 시속이 살아있어요. 예, 그것도 좋고요. 코너웍에서, 예, 자전거는 직선에서는 누구나 힘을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코너웍에서 힘을 쓰기에는 그만큼 힘들어요. 근데 코너에서 힘을 다부지게 쓰는데 그 모습이 너무 제가 이제 좋아서 올해는 정종진 선수 오 연패 하는 데는 조금 어렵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지역 연대는 필요하죠. 예, 물론 성공하려면은 잘 타는 선수끼리 모여갖고 있는 데서 하면 좋긴 한데 그래도 뚝심 있게 저는 잘 밀고 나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예. 한번 임채빈 선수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칠 경주, 어, 칠 경주는 김종현 선수가 지금 머리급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 여기에 저는 키는 남성우 선수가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예, 보시면요. 줄서기 자체가 최성우, 최병길, 남승우, 김종현, 주여진, 홍현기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이 상황에서 김종현 선수가 지금 첫날에 사 번, 어제 뭐 차고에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누구를 의지를 해야 돼요? 그 의지하는 선수는 남성우 선수. 저 어제 임채빈 선수하고 남성우 선수하고 삼복승 잡았는데 컨디션이 좋아요. 이 선수의 이백, 어, 스프린트 기록이 십일 초 중반대. 예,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최병길 선수를 앞에다 만약에 들어오면요, 저는 일 착 봅니다. 예. 최병길 선수가 지금 이틀 연속 한 게 없습니다. 근데 오늘은 구십일 점대면요, 무리수를 좀 하더라도 마지막 날은 점수를 좀 벌어야 돼요. 그러면은 요렇게 들어와서 선행을 가면은 남성우 선수 저치기 추입 나가면은 일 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종현 선수가 남성우 선수를 움직일 때까지 기다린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김종현 선수보다는 남성우 선수 쪽으로 육 번, 칠 번, 오 번, 칠 번, 육 번, 오 번 이렇게 두 차건이 나왔습니다.
예, 자, 팔경주. 저는 이제 항상 마지막 날 제일 염려스러운 선수가 노태경 선수예요. 예, 노태경 선수가 첫날에 임채빈 선수 뒷자리에서 붙, 어, 왜 임채빈 선수가 노태경 선수를 뒤에다가 뒀냐면은 아마추어 때 노태경 선수가 잘 탔습니다. 국가대표 출신인데 친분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노태경 선수를 달 거다라고 저는 생각했죠. 그런데 문제는 못 따라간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마크가 안 되죠. 순발력이 안 됩니다. 체중이 한 백 킬로그램 좀 넘죠. 이런 선수들은 앞선에서 탄력을 좀 많이 받아줘야 돼요. 많이 받아준 상태에서 본인이 그 탄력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임채빈 선수는 순간 탁 올리는 그 토크가 좋기 때문에 못 따라가는 거죠. 근데 오늘도 밋밋한 시속 정현호 선수, 저는 오늘 정현호 선수 일 착 때문에 제가 오늘 이 팔경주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줄서기 자체 한번 보시면요. 점수상으로 썼어요. 점수상으로. 경륜은 줄서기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오대환, 문성기, 자, 정현호 선수 일단 아닙니다. 오대환, 문성기, 노태경, 유근희, 김성현, 정현호, 김세윤이에요. 그럼 정현호 선수가 이 김성현 선수 뒷자리예요. 자리 위치 선정은. 그러면 이 선수가 그냥 있는다? 절대 아닙니다. 욕심이 엄청 많은 선수죠. 가지고 있는 그 커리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가죠. 누구 앞에 가냐면은 노태경 선수 앞에 들어갑니다. 예, 위치 선정이. 그러면은 오대환, 문성기, 정현호 선수. 정현호 선수, 문성기 선수 선행가고 빼주는 그 타점에서 기다렸다가 어제처럼 보셨죠. 선행가는 또 나, 어, 나도 선행가면은 먹히는구나. 이런 선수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선행을 못 가요. 왜냐? 머리라는 이런 축이 있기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이 선수는 그나마 가는데 다른 선수들이 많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연습 때는 기록이 좋고 몸이 좋은데 시합 때는 그게 안 돼요. 그걸 빨리 깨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정현호 선수가 그걸 깼죠. 깼기 때문에 저는 오늘 앞선에서 노태경 선수 견제하면서 가면은 저는 정현호 선수 일 착 봅니다. 그러면은 정현호, 노태경, 유근희 선수보다는 몸이 더 좋은 요 유근희 선수에 대한 개인적인 사생활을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컨디션은 안 좋습니다. 그러면은 김성현 선수 빼, 충분히 뺏을 수 있는 그 위치고요. 넘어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이 번, 오 번, 칠 번 삼복승에 대한 끝자리만 잘 보시고요. 상승식에 대한 부분은 오 번, 삼 번 추천드리겠습니다.